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충교수입니다. 자, 새롭게 시작하는 또 한 주 저랑 함께 볼 종목 바로 대명소노시즌 종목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. 자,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오늘 제 영상을 처음으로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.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앞으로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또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. 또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또 소통하기를 원하셔서 저 또 주주 소통방 준비를 했습니다. 영상 마지막에 준비해 놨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 입장하셔서 자, 좋은 정보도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지금 보시면 대명소노시즌 주가의 흐름이요. 최근에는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올라가다가 결국은 10월 14일 오늘이죠. 고점을 찍었습니다. 찍고 난 후에 좀 미끄러 내려왔습니다. 오히려 하락을 했단 말이에요. 마이너스 한 7.66% 정도. 그러다 보니까 아니 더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뺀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장 마감 이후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일단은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서도요. 자, 고점 찍고 난 이후에 조정 기간이에요, 여러분. 지금 절대로 이 자리에 흔들리지 마세요. 시간에 소폭 하락했다? 여기서 멈추지 않고 주가는 늘 언제나 그랬냐듯이 올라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. 당장의 주가만 보시고 그러면 일희일비하실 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지금 경영권 지분 이슈를 가지고 어떻게 취득할지 구체적인 방향에 대해서 아직 나온 게 없단 말이에요. 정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. 지금 여러분 불안정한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이렇게 수급이 다시 한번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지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. 사실 뭐 불과 며칠 전만 하더라도 뭐 티웨이 경영권 노린다는 큰 타이틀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했단 말이죠. 다만 앞으로 남은 관건 중에 하나는 일단 대명 소노그룹이 이 티웨이 항공 지분의 과반을 확보하려면 최소 얼마가 필요해요? 1830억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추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과연 이 시점에서 주가의 흐름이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을지 더 하락할지 이 상태의 보합 상태를 유지할지 부분인데요. 그래서 지금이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놓치지 마시고요. 과연 예림당과 여기에 티웨이 항공 반격에 나설 수 있을지. 자, 어쨌든 간에 지금 경영권 분쟁의 가장 큰 수혜주 중에 하나가 바로 대명소노 시즌이거든요. 그러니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. 여러분 방금 말씀드렸잖아요. 결국에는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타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.
특히나 지금처럼 나는 홀딩 중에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, 제가 여러분에게 앞으로의 매수 매도 알려드릴 거고, 다만 내가 현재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지 매수가를 알려주시게 되면요, 한 분 한 분 맞춤형으로 제가 피드백을 해드릴 테니까요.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. 아시겠죠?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고민해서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, 아니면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셨을 것 같은데 이젠 아닙니다. 제대로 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을 최대한 줄이고 이 플러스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대명소노시즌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. 010-4984-1710 이 번호로 대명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. 대명소노시즌 정보 무료 010-4984-1710으로 대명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제가 조금 더 빠른 대응 전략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릴 테니까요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 오늘 주가의 흐름상 고점 찍었다 내려왔죠. 그쵸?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. 지금 뭐 대명소노 시즌이 주가 급락했다고 해서 티웨이 경영권 인수전 공개 매수는 없다 등등 여러 가지 지금 변수가 많은 흐름이에요. 사실상 앞서서는 티웨이 항공의 2대 주주인 대명소노그룹, 호텔, 리조트 운영사인 이 소노 인터내셔널이 공개 매수를 추가적으로 지분 매입을 검토 중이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자마자 주가가 일제히 뛰어 올랐는데 바로 또 매수 없다니까 급락했죠, 여러분. 이거는요, 전형적인 세력들의 노림수입니다. 세력들은요, 늘 주가를 한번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한단 말이죠. 하지만 여기 항상 개미들은 당해요. 늘 올라갈 때 물리거나 떨어질 때 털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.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요, 정확한 판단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. 그리고 현명한 투자가 필요하겠고요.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과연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여러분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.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할 것 없어요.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. 자, 차트 흐름서 보세요, 여러분. 올려서 한층 끌어올렸는데 그러다 쭉 뺐잖아요, 여러분. 이게 바로 세력들의 작전이라는 겁니다. 더 이상 털릴 필요가. 자, 그래서 여러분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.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대명소노 시즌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. 010-4984-1710 이 번호로요. 대명이라고 남기셔 주시는 분들은 제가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을 세워드리는데요.
특히나 이제 세력들 움직임, 그리고 앞으로 나올 호재, 그리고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. 여러분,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? 만약에 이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요, 여러분들 딱히 보실 만한 게 없단 말이죠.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은 반드시 다시 한번 주가는 반등하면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특히나 여러분, 이게 단기적으로 끝날 것처럼 보이지만 주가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확실하게 추세를 잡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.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 이상으로 추세를 유지하게 돼요. 가장 중요한 거는 나한테 이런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자, 대명소노 시즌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. 010-4984-1710으로 자, 대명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또 혹시나 여러분 정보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. 저 여러분과 더불어서 지금 영상 끝에 또 주주 소통방 마련해서 여러분 많은 분들이 입장하고 계시거든요. 들어오셔서 함께 정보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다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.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. 자, 일단은 010-4984-1710 이 번호로요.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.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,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자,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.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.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. 아시겠죠, 여러분? 자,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. 010-4984-1710, 010, 자, 4984-1710 번호로요. 어차피 정보는 뭐다? 무료입니다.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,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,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